1, 2, 3.
진짜 맛있어.
안정적이야?
어, 아주 안정적이야.
네. 다리가 내가 이 끈을 씹었는데 씹은 부분이 갈색이 됐어. 왜?
너 양치 안 하니, 달아?
얼마나 안 했으면.
오늘은 이틀째, 2일차. 안녕.
안녕. 아, 오늘은 저희가 일어나서 중국집에 왔어요. 여기가 짬뽕이 맛있다 그래서 짬뽕을 먹으려고.
이름이 뭐죠?
장강입니다. 대천에 있는 장강. 장강. 아, 돈까스 같다.
돈까스 쭈어리.
아, 진짜 돼지 같다. 밥을 시킬까? <laughs>
근데 시켜야 되긴 하겠다.
2인으로 안 돼.
밥 비벼 먹으면 되겠다, 진짜.
그쵸?
찍어줘. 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런 얼짠 것도 몰라?
지금은 그 대천에 있는 블루레이크 카페에 왔습니다.
짜증나 진짜.
분위기 짱.
약간 그거 그런 거 있지. 인터뷰 영상.
다시 알고 싶다. 애잔하다.
언니 저기 앉아볼래?
아, 너무 촌스럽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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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언니.
다른 포즈.
머리도 촌스러워. 지금이야. 나봐.
뭔 산 볼래?
아예 시단에.
눈가루 왜 그렇게 떠요? 딱 이런 장소였는데.
표정 봐. 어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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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이.
여기 끝에 이름이 뭐라고?
블루레이크.
블루레이크 안녕.
아, 예쁘다 날씨. 하늘이 되게 파래졌어. 진짜. 눈도 안 오고 그치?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미안 미안.
아, 동영상.
<laughs> 이번엔 동영상이에요. 눈이 너무 많이 와요. 칠갑산?
운전하느라 못 받았어요.
칠갑산?
너무 힘들어요.
평양 왔어요.
너무 추워요.
눈. <laughs> 머리, 유난히 머리에 눈이 되게 많이 쌓였네.
<laughs> 뭐, 비듬 같아.
네, <laughs> 어디 들어갈 때마다 이 노래.
따라라라.
<laughs>
따라라라.
저 동생.
올라프다, 올라프.
어떻게 해야 될까? 일로 일로. 하나, 둘, 셋.
아, 언니 제가 공격 선제 공격했어. 선제. 아, 야, 누가 아직 불렀어?
<laughs> 퍽 소리 났어.
여기야.
<laughs> 저희가 아까 눈싸움 했던 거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씨, 강한 녀석.
어머, 이거 거짓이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저희 손이 너무 빨개요. 눈싸움 후의 현장.
이게 뭐야 이게?
예.
아.
뒤졌어.
너무 무서운데?
오.
이게 좀 무거우면 더 빨리 내려가지 않아?
아, 무서워.
간다! 아, 출발! 아, 힘들다. 원래 그거 에스컬레이터 같이 돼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여러분 못하겠는데?
와, 아, 노스토리다. 평양에 또 굴비가 유명한데. 이거. 어머. 이거 편집해줘.
50원 거벌로
아니지, 500원짜리 냈지.
아, 두 개 냈어?
두 개 먹고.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빨라. 진짜 빨라. 진짜 탈 때마다 생각보다.
이렇게 앞뒤로 하나씩.
안녕하세요.
다 가져가. 이거 물 다 먹고.
다 된 거야? 일로 올려. 얻어올 사람.
이거 장갑
봉지 안 주셔?
어. 고구마가 진짜 노래요.
너무 맛있어.
제가 좋아하는
이거 계속.
<laughs>
이 친구는 이름은 친칠라라고 부르는데 이
야, 원이야, 이거 봐.
아, 귀여워.
친구 <laughs> 이 등도 이렇게 만져주셔도 괜찮아요.
아, 귀여워. 아, 부드러워.
아!
<laughs> 그리고 이 친구는 쥐예요.
이게 쥐예요, 토끼예요?
<laughs>
아.
어, 진짜 부드러워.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웠어?
우와.
올라갔을 때는 나무처럼 움직이시면 안 돼요.
네.
<laughs> 괜찮아, 도와드릴까요?
네.
<laughs> 네. 입만 계속 움직이죠.
어.
아, 진짜 부드럽다. 그치?
<laughs>
아!
이 친구 집에 가면은 이 친구 아기 친구들도 있네. <laughs>
안정적이야?
어, 아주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있어?
<laughs>
떨어질 것 같.
<laughs>
자, 여기 봐주세요.
뭐야, 뭐야, 뭐야.
무서운데, 좀?
모래 속에 숨어있는 sandfish를 찾아보세요. 아, 움직인다.
놀라면 안 돼.
만져주래.
살살.
느낌 이상해.
와.
네, 감 잡는 힘이 더 세요.
어. 오.
나도 모르겠어.
까꿍.
아마 아기 송아지가 우리
야, 느낌 이상하다? 그치?
꼬리 부분 만져주셔도 괜찮아요?
얘 꼬리로 막 감는다, 언니. 이거 팔 대보고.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와. 와.
오,
아, 지금 조금씩 움직이네요.
부드럽지?
<laughs> 같았을 때 반응을 하고.
부드럽지?
되게, 지금 되게 세다?
네네.
어, 그치, 그치, 그치.
자,
구 빨리 와.
<laughs> 네, 막 움직이죠.
아니야, 언니 저 원숭이 진짜. 저 원숭이 있거든? 원숭이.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그러맹해진다.
아, 쟤 너무 귀엽다.
아, 됐어?
어, 어떡해.
이 친구가 지금 눈 뜬 지 이틀밖에 안 돼서 아마 지금 앞이 잘 안 보일 거예요.
어떡해. 어떡해.
나도 한 번만 올려봐.
발바닥 봐봐, 발바닥.
안 울지?
발바닥 만져봐.
안 울잖아.
근데 밥 어떻게 해줘? 밥, 아, 손가락에? 어! 이거, 야, 이거 봐. 얘 독.
야, 너 손에 했어?
야, 네가 다 먹으면 어떡해.
아니야, 그럼 다 가져간대.
한 마리.
미럼 줘.
와, 되게 잘 익는다.
이 친구가 만지는 거 안 먹어요.
오. 와. 네.
이 흰색 고양이 전에 왔을 때는
근데 거의. 안녕.
뭐가 더
내 냄새. 얘 좀 예쁘다.
러블리.
황금똥 쌌어, 황금똥.
야, 고양이 먹힐래.
왜?
똥 싸는 거.
얘 너무 사람이야.
요거를
어디 가신 거야? 카페 가신다고 하신 거.
좋습니다.
먹고 온다고.
살 발라가지고.
어. 왜?
야, 근데 이미 충분해서 이거 안 사도 될 것 같아.
그래.
무엇을? 딸기?
네. 안에 펄이 오죠.
그거? 다? 두 개.
저는 쫄면과 삼겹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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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닭발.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에이, 가져라. 아유, 재미없어. 영상용이야?
이겼다!
넌 정말 강한 아이구나.
드디어 이겼어.
놀아주기도 힘들다. 아이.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토할 것 같아.
좋아요.